어, 되게 원론적인 얘기긴 하지만 사실 친절과 진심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어, 고객은 사실 다 알고 있으시더라고요. 이 사람이 나에게 진심인지, 그리고 이게 은행을 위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지 나를 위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지에 대해서 저희는 모를 것 같지만 고객들은 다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일단 가장 좋은 세일즈를 하기 위해서는 고객이 필요한 부분, 고객이 나를 신뢰를 하고 이 사람이 나를 믿었을 때 그때 그 세일즈가 시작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일단 오시는 고객님들의 마음을 먼저 얻고, 그리고 나서 고객님들이 하는 이야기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고 그분들과 좋은 관계를 구축하고 나서 그때부터 세일즈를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제가 세일즈를 하는 가장 중요한 노하우, 저만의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 음, 어, 어떤 상황이든 누구를 만나든 어떤 일이 주어지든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상황이 주어졌을 때 사실 그 이 모든 걸 다 헤쳐나갈 수 있게 된 게 되게 저에게는 긍정적인 변화인 것 같아요. 그 영업점 생활 쭉 하다가 갑자기 본점으로 발령이 나서 사실 이때까지 했던 일이 아니라 다른 업무를 사 년 이상 하고 다시 또 지점으로 왔을 때 사실 어, 어떻게 하지? 세일즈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지에 대한 고민이 엄청 많았었는데, 사실 또 제가 지금 이렇게 세일즈 우수 직원 인터뷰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아, 제가 이제는 많은 것들을 극복하고 이제는 무슨 일이든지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자신감이 가진 게 저에게는 가장 긍정적인 변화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항상 가지고 다니거나 아니면 가지고 다니지 않을 때는 이동할 때마다 항상 은행 한켠에 두고 있는 엽서가 하나 있는데요. 엽서가 보시면 대추가 저절로 붉어질 리 없다. 천둥 몇 개, 벼락 몇 개, 뭐 이런 내용인데, 이게 제가 좀 힘들었을 때 되게 제가 좋아하는 언니이고 지금은 마케팅 추진부에 있는 황진 과장님이 이걸 주셨어요. 근데 이게 제가 이걸 보면서 느낀 게 대추도 고작 대추도 천둥이나 벼락을 몇 번 맞아야지 붉어지는데, 저라는 인간이 이제 성숙해지거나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하면 당연히 다양한 고통과 뭐 다양한 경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제가 겪고 있는 일들이 아무것도 아니고 내가 더 잘 되기 위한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제가 좀 뭐 마음이 고되거나 아니면 뭔가 열심히 하고 싶을 때 그때그때 꺼내보게 되는, 저에게는 되게 인생 글귀 중에 하나가 되어서 항상 좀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